욕망으로도 못할 것이 없어요. 욕망으로 모든 것을 다 해요. 욕망으로 선도 행하고 의도 행하고 희생도 하고, 물론 기도, 찬양, 예배, 사역, 모든 종교 생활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그것은 계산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 욕망으로 모든 것을 하는데 모든 것을 하는 중심에 욕망은 계산이 들어있습니다. 계산으로 한다는 말은 누림이 없다는 말이에요. 누림이 없다는. 그러니까 누림이 없다는 말은 관계의 본질을 폐해버리는 것이에요. 예, 부부 사이가 계산의 사이다. 그러면 부부 사이라는 그 관계 본질이 다 폐해진 것이죠. 마치 그런 것이죠. 그래서 평생을 땀 흘려 수고하고도 사랑으로 한 것이 없다. 그 말은 누린 것이 없다. 그러므로 허무해요. Nothing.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죠. 모든 방언과 천사의 말까지 해도, 예언하는 능력과 모든 비밀을 알고 지식을 알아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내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몸을 불살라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말해서 사랑으로 할 때 내 존재가 피어나는 것이죠. 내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 영원한 것이니까 사랑으로 살 때 영생이 자라나는 것이에요. 내 본질이 피어나는 것이에요. 그런데 계산으로 한 것은 껍질에 현상만 만드니까 그것은 결국 시들고 폐하는 것이 됩니다. 여기서 사랑은 조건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사랑은 뭘 잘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너와 나의 상호 침노예요. 이 단절된 현상, 우리는 현상 세계에 있잖아요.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침노하면 굉장히 아픕니다. 아픔에도 불구하고 그 서로를, 너를 품는 나에게 아픔이 있고 또 나를 품는 너에게 아픔이 있고, 대표적인 게 자녀 양육이죠. 그죠? 자녀 양육은 사랑이고 귀한 일이지만 많은 아픔을 거치는 것이 이 단절 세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잘 말씀하셨죠. 예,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마다 빼앗느니라. 이 우리가 천국으로 침노하면은 하나님에게는 아픔이에요. 죄인을 품어야 되니까 십자가의 아픔으로 우리를 품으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사랑이기 때문에 나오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품음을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 그러는 것은 우리가 침노할 수 있는 자격도 없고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존재의 갈망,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하듯이 하는 그 갈망으로 침노하는 이 아픔의 침노가 사랑인 것입니다.